어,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주일입니다. 자, 한가로운 주일입니다. 바람은 시원하고 약간 쌀쌀하고, 아, 오늘 아침에는, 어, 우리 집에 보니까 얼음이, 아, 얼었더라고요. 그래서 주전자에 물이 얼었고, 어? 아, 수세미가 그냥 꽁꽁 얼었, 얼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이제 밤에는 영하로까지 떨어지는가 봐요. 자, 이렇게 이제 좀 이제 겨울에 접어드는 이런 시점에, 아, 이제 겨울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실감하잖아요. 아, 우리 세상도 지금 점점 점점 이제, 어, 음, 음, 다가오고 있다. 뭐가 다가오고 있느냐면은 한파가 다가오고 있다. 우리 이 세상도 점점 점점 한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아, 이제 음, 점점 점점 우리가 체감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데, 아, 세상을 또, 어, 사는 사람들은 전혀 또 체감을 못한다. 그냥 뭐 열심히 살다 보면은 하루가 지나가 버리고, 또 열심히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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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을, 일을 하다 보니까 또 한 달이 지나가 버리고, 이렇게 해서 뭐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가고 인생을 이렇게 우리가 소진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우리가 인생을 소진하다가 보면은 정말 중요한 걸 놓쳐버려요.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인간이 왜 태어나서 왜 죽는지, 죽으면 어떻게 되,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를 놓쳐버린단 말이야. 예, 그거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열심히, 어, 벌어 먹고 사는 데만, 어, 정신을 집중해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하면 우리 사람이, 어, 되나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어, 요소고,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는 것은 가장 기본, 기초적인 문제고, 근데 그, 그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이 왜 사는지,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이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살면은, 아, 그 시편 사십구 편에, 그죠? 어, 어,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정말 존귀하게 동, 만물의 영장으로 동물과 식물을 다 지배하고, 동물과 식물을 우리가, 어, 먹거나, 어, 또 이렇게 우리가 어, 야, 즐기고, 응? 할 수 있는 그렇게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걸 깨닫지 못해. 그래서 이렇게 어, 어, 우리가 죽으면 천국으로 가, 아, 천국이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은 사람들이 어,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야, 네가 죽어봤냐 이래 되거든. 네가 죽어봤어? 천국에 있다는 거 네가 어떻게 알아? 죽어봤어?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그, 그러면서도 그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 죽으면 끝이야 라고 이야기해요. 아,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뭐 천국이 어디고 지옥이 어디 있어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죽어봐야 안다면은, 그러면 죽으면 끝이라는 것도 어떻게 알아? 죽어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죽어봐야 끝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천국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지옥은 어, 죽으면 끝이라는 것을 또 그렇게 확신에 찬 주장을 해. 이게 우리 인간의 마음이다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어, 천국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싫어하고 어, 죽기를 끝나기를 바라고 어, 그렇게 어, 살다가 죽는다는 사실을, 이게 아주 중요한, 가장 중요한 인생의 문제인데 이거를 해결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거를 어, 이거를 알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답은 어, 성경을 배우는 그 방법, 방법밖에 없는데, 그 성경을 어, 배우면은 이제 이걸 알 수 있는데, 아, 근데 성경을 안 배우려고 해. 성경을 배우면은 하나님이 있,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거든. 그게 싫은 거야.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이게 우리 사람이 이미 음, 마귀화가 되었다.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보다는 마귀를 더 좋아하는 마음, 하나님을 싫어하는 마음으로 사람이 변, 변질되어 버렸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경화가 걸린 사람이 어, 간이, 간이 점점 점점 그, 음, 경화가, 경화가 일어나듯이 우리 사람의 마음도 점점점 경화가 일어나서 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지금 현실인데, 이 간경화되어 있는 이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어? 돌릴 수 있고 다시 원상 회복을 시켜서 해야, 해야만이 저 성경을 배울 수 있고 저기서 답을 얻을 수 있는 그 자세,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어, 열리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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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기가 참 쉽지 않은 문제다라고 보여져요.